사람의 불순종과 하나님의 심선언 여호와 하나님의 지으신 들짐승 중에 뱀이 가장 강교하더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가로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더러 동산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실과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실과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담스럽기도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실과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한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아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 자기들의 몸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를 하였더라. 그들이 날이 서늘할 때에 동산에 거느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아담과그 아내가 아, 여호와 오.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어디 간다고? 오바이라도한대 갖다 놔야지. 집에? 어, 주말일 어, 동산나무 사이에 숨은 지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어디 있느냐. 가로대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가라사대 누가 너희 벗었음을 내게 구하였느냐 내가 너더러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실가를 내가 먹었느냐 아담이 가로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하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실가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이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여자가 가로되 뱀이 나를 깨므로 내가 먹었나이다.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렇게 하였으니, 내가 모든 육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종신토로 흙을 먹을지니라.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너의 후손도 여자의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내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게 잉태하는 고통을 크게 하리니 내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사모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응. 것이니라 아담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너들어 먹지 말라 한 나무 실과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인하여 저주를 받고, 너는 정식토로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이 내게 가시던 불과한건길를낼 것이라. 너의 먹을 것은 바지 채소인지, 내가 얼굴에 땀을 흘려야 식물을 먹고, 필경은 흙으로 돌아가리니, 그 속에서 내가 치암을 입었습니다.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아담이 그 아내를 하와라 이름, 하였으니 그는 모든 산자의 어미가 됨이더라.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 아내를 위하여 가죽 옷을 지어 입으시니라.